안녕하세요. 원주 무실동에 위치한 키움부동산입니다. 원주 봉화산 벨라시티 2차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벨라시티 2차는 단계동 소재로 무실동, 기업도시, 원주중앙시장 등 접근성이 매우 좋은 위치입니다. 남향과 남서향 위주의 배치로 채광 및 조망권이 우수합니다. 인근으로 SG마트, 롯데마트, AK프라자 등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어 편리합니다. 편의성과 접근성 모두 뛰어난 입지의 벨라시티 2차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2018년 12월입니다. 총세대수는 839세대, 총주차대수는 1109대입니다. 총 7개 동으로 최고 29층입니다. 남향, 남서향, 남동향 위주입니다. 벨라시티 2차의 매도, 매수, 임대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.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